배움의 열기로 가득하다는 이곳은 충청남도 학생교육문화원. 여기가 바로 늦가기 학생들의 배움터입니다. 마음은 천자문도 술술 쓰고 싶지만 평생 잡아본 적 없던 연필을 잡는다는 것이 쉽지만은 않은 어르신들인데요. 그래도 선생님 말씀을 잘 들으면 자다가도 떡이 생긴다고 하죠. 설명만 열심히 잘 들어도 한마디는 꼭 익히고 가는 것이 바로 문해교육입니다. 글로벌 시대에 한글만 배워서 되나요? 간간이 영어도 배우는 어르신들. 그런데 외우랴 율동하랴 여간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. 선생님이 앞에 계시면 잘 나오던 소리도 턱턱 막혀버리는데요. 잔뜩 긴장하니 몸은 얼음이 돼버렸지만 참으로 즐겁고 소중한 시간입니다.
총 3단계 수업 과정을 진행하고 있고요. 그 단계를 다 밟으신 분들을 대상으로 흥견 어르신 배움교실이나 삶의 지혜방 같은 프로그램 운영함으로써 계속적인 학습이 운영되게끔.
진짜 한글 한자 한자 배울 때마다 희열이 나고 진짜 희열을 느끼고 이 글을 안 되는 자체가 너무 좋아요. 저는 막 이 진짜 소름이 막 돋을 정도로.
문해교육은 교실에서만 수업이 이루어지지 않습니다. 다들 한껏 차려입으시고 어디 좋은 데 가시는 것 같은데요. 어르신들이 찾은 곳은 다름 아닌 극장. 학교에 다니니 평생 극장 나들이도 처음 해보신다며 설렘 가득한 모습들이십니다. 어르신들에게 오늘은 정말 좋은 추억이 될 것 같은데요.
그래가지고 이제 글도 알고 어디든지 다 찾아가 다니는데 오늘은 특별히 또 학생회관에서 영화 구경 시켜준대요.
혹시 무서운 영화는 아닐지 너무 재밌어서 배꼽이 빠지면 어쩌지 하는 긴장과 설렘 속에 영화가 시작됐습니다. 사실 그동안은 글을 몰라 이렇게 사람 많은 곳을 다니는 게 용기가 나질 않으셨다는데요. 글을 배우니 이렇게 행복한 나날이 이어집니다. 이번에 찾은 곳은 천안 목천초등학교. 400살이나 된 느티나무를 만나러 간 건데요.
4년 일제강점기 때 학교의 나이보다 몇 배가 더 많은 거예요.
그 모진 세월의 풍파를 다 견뎌내고도 이렇게 튼튼하고 싱싱하게 자라는 나무를 보니까 어르신들도 살아온 시절이 주마등처럼 지나가나 봅니다. 나무에게도 또 어르신 자신에게도 참 잘했다고 고마웠다고 인사를 해봅니다.
어린 시절 추억을 떠올리면서 시도 한 편 써보는데요. 그 어느 때보다 진지하고 진솔한 모습입니다.
좋은 시에 대해서 말씀하시고 한다 그래서 좋은 거 많이 배우러 왔어요. 근데 이 느티나무가 너무너무 지금 멋있고 나한테는 너무 감동적이고.
오늘 나무가 전해준 감동에 화답하며 어르신들도 시 한 편을 선물해 주셨는데요. 글을 읽고 쓰니까 남이 쓴 글을 보면서 서로 마음도 나눌 수 있어 참 좋은 나날입니다.
했거든요, 편지마다.
글을 보고 읽고 쓰면서 이 한글의 소중함, 처음에는 작년에 정말 그 글을 읽을 때마다 울었어요. 너무 감사하고 소중해서 또 제가 이렇게 배운 거를 이제 나누고 싶어요.
지난 8월의 끝자락, 초등학력 세 과정을 모두 마친 것을 기념하는 졸업식이 진행됐습니다. 어르신들에게는 정말 빛나는 졸업장이 아닐 수 없는데요. 사실 늦은 나이에 공부를 한다는 게 결코 쉬운 일은 아니셨을 겁니다. 하지만 이제는 공부하는 스스로의 모습에 눈물이 나신다네요. 모두가 울음바다가 되었지만 어르신들의 첫 졸업식은 평생 잊지 못할 추억으로 남습니다.
저는 어렸을 때 세상을 잘 못 만나가지고 시절을 잘 못 만나서 못 배우고 애만 보고 학교를 못 갔어요. 그래갖고 배우고 싶은 게 그렇게 소원이었는데 이제서 조금 소원을 풀었어요.
남몰래 평생 그리워하고 간절하게 바라던 그런 꿈을 이제야 이루게 됐습니다. 평생 내 이름 석자 쓰는 것이 소원이었던 수줍던 소녀가 백발성성 노인이 되어 글을 읽고 내 아이들의 이름을 씁니다. 문해교육과정을 졸업하는 날, 어르신들의 배움은 이제 시작입니다.